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CNU 뉴스의 진행을 맡은 공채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전남대학교 및 타대학 관련 소식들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오늘은 언택트 학위수여식, 학군단 제59기 학군장교 임관식 거행, 그리고 학사 일정 및 충주 지역 대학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2주차 CNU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힘들어요. 오늘도 난 아무 생각 없이 의미 없는 거짓 웃음만 늘어가네요. 모르겠어요. 잘하고 있는지 매일 밤 되물어봐요. 지금의 내가 맞는 건지. 오늘도 듣고 싶은 말, 내가 내게 해주는 그 말, 힘내라고 고생했다고 오늘도 너무 잘 버텼다고 지금 더 하고 싶은 말, 나 너무 지쳤다는 말, 머금고서 내가 견딜 수 있는 건 내 안에 사는 엄마의 얼굴이 날 안아주기에.
이렇게 나 버티는 건 나보다 날 사랑하는 내가 아닌 그 누군가가 있기에 오늘도 듣고 싶은 말, 내가 내게 해주는 그 말, 힘내라고 고생했다고 오늘도 너무 잘 버텼다고 지금도 하고 싶은 말, 나 너무 지쳤다는 말, 머금고서 내가 견딜 수 있는 건 내 안에 사는 엄마의 얼굴이 날 안아주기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전남대학교 2020학년도 전기 학위 수여식이 26일 언택트로 진행되었습니다. 전남대는 이날 오전 11시 제69회 학위 수여식을 대학 홈페이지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리는 것으로 대신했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자는 학사 3,251명, 석사 714명, 박사 144명 등 모두 4,109명입니다. 온라인 학위 수여식은 영상을 통한 학사 보고에 이어 총장고사, 총동창회장 축사 순으로 진행되었고, 최우수 서적 졸업자 소개와 동문 축하 메시지 공개가 이어졌습니다. 학장과 대학원들의 축하 영상은 별도로 게재되었습니다.
별이 되길 바랬어요. 그대만이 지쳐 보여서 가장 빛나는 별 되어 그대 걷는 지친 길목 다시 밝혀주고 싶었으니 별이 되길 바랬어요. 그대 많이 지쳐 보여서 가장 빛나는 별 되어 그대 걷는 지친 길목 다시 밝혀주고 싶었으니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힘겹게 말하지 마요. 나는 다 알 수 있는 걸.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오늘은 내가 그대의 오늘이 되어줄 테니. 꽃이 되길 바랬어요. 그대 웃음 보고 싶어서 가장 향기로운 꽃 되어 그대 가는 걸음걸음 발걸음 아름다운 꽃길이길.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힘겹게 말하지 마요. 나는 다 알 수 있는 걸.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오늘은 내가 그대의 오늘이 되어줄 테니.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힘겹게 말하지 마요. 나는 다 알 수 있는 걸. Love will find a way and always be with you. 오늘은 내가 그대의 오늘이 되어줄 테니. 나무이길 바랬어요. 낮은 사랑 주고 싶어서 험한 세상에 치일 때 그대 나를 찾아와요. 언제나 이 어깨를 내줄 테니.
두 번째 뉴스입니다. 전남대학교 제105 광주학생 군사교육단과 여수 1051 학군단이 2월 26일 임관식을 갖고 학군장교 70명을 배출했습니다. 여수 캠퍼스에는 19명이 각각 육군 소위로 임관했습니다. 학군 장교 임관식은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충북 괴산에서 열려왔지만 이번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전국 117개 학군단에서 자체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축전을 보내 이들의 임관을 축하했고 학부모와 가족들은 줌을 통해 임관식을 지켜봤습니다. 정성택 총장은 축사에서 전공 공부와 고된 군사훈련까지 무사히 마치고 학군 장교가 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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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in love. 거울 속을 들여다봐도 졸린 눈을 감아보아도 오늘도 습관처럼 다시 내 맘에 스미는 너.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설레었던 지난 그리움에 이별은 선명하게 남아서 하루가 또 흘러가네. 날 사랑하긴 했나요? 날 사랑하긴 했었던가요? 가끔씩 흐르는 나의 눈물 넌 알고 있는지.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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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너로 가득 채운 노트에 이미 번져버린 흔적들이 생각은 온 밤으로 퍼져서 새벽을 또 맞이하네. 날 사랑하긴 했나요? 날 사랑하긴 했었던가요? 가끔씩 흐르는 나의 눈물 넌 알고 있는지. Falling in love.
다음은 학사 일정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신입생을 대상으로 학생증 발급 신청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포털을 통해 3월 2일에서 5일까지 신청을 완료하면 3월 넷째 주에 배부 예정입니다. 다음은 신입생과 편입생, 재입학생, 복학생 및 1차 신청을 놓친 재학생을 대상으로 3월 16일까지 2021학년도 1학기 국가장학금 2차 신청을 받고 있으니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국가장학금과 더불어 국가근로장학금 학생 신청도 받고 있으니 신청 자격을 확인하시고 관련 문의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1학년도 1학기 매치업 인공지능 분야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입문, 공통, 심화의 과정별로 신청 가능하며 신청 방법과 문의는 전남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모르는 척 지나가 주기를 바래지는 내 못 받기를 아닌 척 아직 아니라고 애써 미루고 미뤘던 우리 끝이란 말. Was it a dream? 별처럼 빛나던 Was it a dream? 그날의 우리는 Was it a dream? 되돌릴 수 없는 All I can say is I love you. 지쳐가던 너와의 하루에 설레었던 처음을 바랬던 나 억지로 되돌릴 수 없다고 이젠 미룰 수 없어 우리 끝이란 말. Was it a dream? 날 보던 너의 눈 Was it a dream? 날 안던 너의 손 Was it a dream? 되돌릴 수 없는 All I can say is I love you. 그때 널 기억할게. Love you. 다른 길에 서 있지만 이제 우린 없는 거야, 없는 거야. Love you, love you. 모르는 척 지나가 주기를 바래지는 내 마음 못 받기를 아닌 척 아직 아니라고 애써 미루고 미뤘던 우리 끝이란 말.
마지막으로는 타 대학 관련 소식입니다. 충주시가 지역 인재의 충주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 관내 대학 재학생 충주기업 현장 실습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관내 대학인 한국교통대학교 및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와 협업해 기업 발굴 및 지원함으로써 충주기업을 알리고 지역인재 육성 및 충주 정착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지난 한 주간의 전남대학교 소식과 타 대학 관련 소식에 대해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더욱 알찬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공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